에너지로 넘어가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에너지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자, 그럼 아까 한 얘기가 뭐냐? 사람이 일을 해줬어. 누구에 대해서? 중력에 대해서 일을 해줬어. 그럼 그 물체는 뭐가 생겨? 에너지가 생겨. 왜? 그 물체를 다시 중력이 떨어뜨릴 거니까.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뭐라 그랬지? 중력이 또 애써서 잡아당기는 일을 할 거니까 뭔가 그 물체는 눈에는 안 보이지만 쟤는 충격을 줄 수 있는 에너지를 갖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사실은 그게 뭐야? 중력이 일을 하는 거라 그랬죠. 자, 그래서 에너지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2번, 일과 에너지의 전환. 외부에서 물체에 일을 해주면 물체의 에너지가 증가한다. 2번, 물체가 외부에 일을 하면 물체의 에너지가 감소한다. 즉, 일은 에너지로 변하고 에너지가 일을 해주면 에너지는 전환하고 다른 걸로 바뀐다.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이 단원과 다음 3학년 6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을 해주면 에너지가 생기는데 그 에너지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공식만 지금부터 중요하게 더 자세하게 다루겠습니다. 자, 그래서 받은 일은 뭐가 돼? 에너지가 됩니다. 자, 이제 보자. 물체에 일을 해준다. 막 올려줘. 막 올려주니까 돌의 에너지가 증가해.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중력에 대해서 일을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위치 에너지를 가졌어. 저기 위치 에너지라 그래. 올려주는 일을 했다. 자, 저거를 떨어뜨려. 그럼 돌이 떨어지면서 말뚝을 박아주는 일을 하죠. 즉, 일을 해줬더니 돌이 에너지를 갖게 됐어. 그러면 그 돌이 그 에너지로 일을 한 거죠. 자, 다시 왼쪽에 있는 저 두 사람이 일을 했더니 위치 에너지를 갖게 된 돌이 그 에너지를 사용해서 일을 해줬다. 어디에 쓰였어? 말뚝을 박는 일을 해줬다. 즉, 일은 위치 에너지로 바뀌었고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다. 이제 두 번째 운동 에너지를 봅시다. 앞에서는 중력에 대해서 일을 했더니 위치 에너지가 생겼어. 그럼 밀어주는 일을 하면 운동 에너지가 생겨. 자, 물체를 밀었더니 막 움직여서 수레 같은 경우는 굴러가는 운동 에너지가 생겨요. 그럼 운동 에너지를 갖고 있는 수레가 에너지를 갖고 가다가 물체랑 부딪히면 물체를 밀어주죠. 그래서 에너지가 다시 물체에 일을 해주면서 자기의 에너지는 없어져 버려. 자, 그래서 왼쪽에 박스를 보면 물체에 일을 해줬더니 그 에너지가 일을 하면서 에너지가 전환됐다. 근데 여기서는 운동에너지로 전환됐다라는 거죠. 이 강의에서 처음에 우리 일이라는 걸 배웠는데 일이 뭐야? 미는 것과 올려주는 게 일이다. 배웠지?
올려주는 일은 위치에너지로, 미는 일은 운동에너지로 이렇게 물체에 해준 일이 에너지로 전환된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여기서 위치에너지 지금 배울 거야. 좀 이따가 운동에너지 배울 거예요. 그리고 끝날 거예요. 3단원은. 그리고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가 막 서로서로 또 전환되는 거는 6단원에서 배울 건데 과학 선생님께서 재량껏 3학년 3단원과 6단원을 연결시켜서 가르치는 선생님이 꼭 계실 것 같아. 3학년 과학이 새로 개정된 교과서가 2020년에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단원별로 차근차근 가르치는 선생님이 계실 거고 2021년에 가서 가르치시다 보면 이걸 어떻게든 변형시켜서 쭉 연결시키는 분도 계실 거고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지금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그 다음에 6단원에서는 두 가지가 변형되는 거를 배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를 가르친 다음에 뭘 할 거냐면은 지금 단위를 정리를 하지 않으면 나는 지금 이 3단원, 6단원을 공부하면서 자신감을 갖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 왜냐면 지금 계산을 하라고 분명히 문제가 나올 건데 근데 서로 연결이 안 돼요. 그냥 외워서 하는 거야. 선생님은 물리학을 전공했는데 물리가 재밌어질 때 한 일이 있어. 계산을 막 할 때 단위까지 딱 떨어지는 거를 했더니 물리가 내게 되는 거를 느꼈어. 근데 단위를 건너뛰고 숫자만 계산하고 답을 내니까 문제를 풀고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도 흡족치 않았어요. 그래서 재미없는 학생이라면 더더군다나 그렇고 재미가 있는 학생이거나 자신이 있는 학생이더라도 공식하고 단위는 딱 맞아 떨어지도록 선생님이 만든 강의가 있으니까 단위까지 정복하고 싶은 사람은 꼭 보세요. 아, 내가 이렇게 계산해도 이게 맞구나라는 걸 확신하고 싶은 사람도 꼭 보세요. 한번 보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자, 일단 위치에너지부터 공식을 가르쳐 주겠습니다. 자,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 중력이 작용하는 곳에서 어떤 높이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 자, 중력이 작용하는 곳이니까 이제 위에 쓰면 떨어질 준비를 하고 있는 애들은 다 중력도 준비하고 있다 그랬죠. 쟤를 잡아당겨야지 하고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랬어. 얘가 뭐야? 수력발전, 디딜방아, 뭐 등이래. 자, 1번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의 크기를 어떻게 측정하느냐. 자, 중력도 일을 하는 거라 그랬어요. 질량이 큰 애를 잡아당긴다고 생각해봐. 너네도 일할 때 질량이 큰 애는 아, 당기려면 힘 좀 써야 되겠는걸? 라고 생각하죠. 조그만 애는 얘 좀 뭐 잡아당기는 거 껌이겠는걸? 뭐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죠. 중력도 마찬가지예요. 질량이 큰 애는 질량에 비례해서 힘을 좀 써줘야겠군 이라고 생각하겠지. 즉 중력에 의한 위치에너지의 크기는 질량에 비례해.
그리고 저 높이에 있는 애를 내가 당기려면 당연히 많은 거리를 내가 당겨야 되겠죠. 내가 중력이라면. 그래서 이것도 중력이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쉽다 그랬죠. 질량이 크면 클수록 이동거리가 길면 길수록 얘를 당기는 중력의 일의 양이 커짐으로 이 물체가 가진 에너지가 큰 것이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중력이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쉽다 그랬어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의 크기를 어떻게 측정하느냐? 1번 추의 질량 및 낙하 높이와 나무 도막이 밀려난 거리의 관계. 추는 위에서 떨어지는 위치 에너지를 갖고 있는 물체를 얘기하고 걔가 낙하하면 밑에 있는 나무 토막이 추에 의해서 밀려나는 거야. 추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또는 낙하 높이가 높은 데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밑에 있던 나무 토막은 더 많이 밀려나겠죠. 추의 위치 에너지와 추의 질량 및 낙하 높이의 관계는 어떠냐? 추의 위치 에너지와 추의 질량의 관계를 알아보고 추의 위치 에너지와 낙하 높이의 관계도 알아보고 지금 두 번의 관계를 알아보잖아. 변인을 통제한다. 즉 어떤 실험값을 어떤 것은 통제하고 어떤 것은 변화를 주면서 실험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원칙을 얘기하는데 그냥 사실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 우리는 지금 질량과 에너지의 관계를 살펴보려면 질량을 점점점 변화시키면서 실험을 해. 그때 낙하 높이를 막 변화시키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즉 그 얘기야. 첫 번째 거. 추의 낙하 높이가 같을 때 낙하 높이는 변화시키지 말고 추의 질량을 변화시키면서 실험을 하면 추의 질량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위치 에너지가 더 크더라. 무엇으로 증명했죠? 나무 도막이 훨씬 더 많이 밀려나는 것으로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추의 질량이 같을 때 이거는 추의 질량을 변화시키지 말고 실험을 한다라는 뜻이죠. 위치 에너지가 추의 낙하 높이와 비례한다. 높은 데서 떨어뜨릴수록 나무 도막이 더 많이 밀려나더라. 자, 그래프 결과를 봤습니다. 자, 그래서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질량이 크면 클수록 높이가 높을수록 에너지가 크므로 질량과 높이의 곱으로 나타내는데 이거를 에너지는 줄로 이제 우리가 나타내야 돼. 일이 에너지로 바뀌니까 같은 단위를 쓰면서 전환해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는 물체를 들어올리는 일을 계산하는 공식과 똑같은 것이 되는 거예요. 일에서는 힘 곱하기 이동거리라고 했지만 위치 에너지의 공식은 뭐다? 9.8mh라고 바꿔서 얘기하자. 그리고 여기서도 에너지의 단위는 똑같이 줄로 표현할 수 있다. 위치로부터 갖게 되는 에너지다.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라고 해요. 그래서 이 P라고 하는 저 P가 포텐셜에서 오는 첫자를 따서 표현하는 거야. 그럼 9.8m는 뭐야? 질량 곱하기 9.8인데 이거는 무게를 뜻하는 거고 단위는 뉴턴으로 고쳐서 써도 무방하다.
자, 연습 문제는 좀 이따가 하면 됩니다. 자, 3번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와 일. 어떤 높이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물체를 들어올릴 때 한 일이 바로 위치 에너지고 걔가 다시 떨어지면 중력이 걔를 잡아당겨주는 일을 하는 거고 그때 밑에 있던 애는 또 일을 받는다 그랬죠. 자, 기준면이 뭐냐? 자, 요거는 지금 기준면에 따른 위치 에너지를 이제 보려고 만든 문제야. 자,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는 기준면에 따라 달라진다. 위 그림에서 기준면이 달라질 때 공의 위치 에너지는 다음과 같다. 자, 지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저기 옥상에 공이 2kg짜리가 있지? 그러면 이제 지면이 있고 베란다가 있고 옥상이 있고 그럼 어디를 기준으로 하느냐를 따져보자고. 그럼 지면을 기준으로 하면 옥상에 있는 공은 지면으로부터 5m 높이에 있죠? 그럼 9.8mh야. 위치 에너지는 9.8m 질량 곱하기 9.8 한 다음에 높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9.8 곱하기 2 한 다음에 그게 무게니까 뉴턴을 붙여줘. 곱하기 h 5m를 계산하면 돼. 그럼 9.8 곱하기 2를 많이 계산해 봐야 돼, 계속. 지금 외우자 우리. 9.8 곱하기 2 하면 19.6이야. 19.6, 196 이런 숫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50이란 숫자나 500이란 숫자를 곱하면 49나 490 이란 숫자가 많이 나와요. 좀 외우세요. 자, 그 다음에 베란다 기준. 자, 베란다 기준으로 옥상에 있는 2kg짜리 공의 위치 에너지는 2m 높이에 있죠. 계산하면 베란다 기준의 위치 에너지가 나와요. 그리고 옥상 기준으로는 위치 에너지가 0이야. 자, 이 문제는 빗면 위에 있는 수레가 5m 높이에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를 갖고 있겠죠. 그럼 얘가 바닥으로 빗면을 내려와서 점선으로 표시된 그림이 나무 토막이에요. 그래서 10kg짜리 수레가 빗면을 내려와서 나무 토막과 부딪혀서 나무 토막을 밀고 간 거야. 그래서 점선은 원래 있던 위치의 나무 도막이고 그 나무 토막에 부딪혀서 같이 10m를 오른쪽으로 끌고 간 그림이죠. 왼쪽에 있던 그 5m 높이에 있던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얘가 쭉 내려오면서 속력이 생겼어. 그럼 처음에 갖고 있던 위치 에너지가 나무 도막을 밀어주는 일로 모두 다 바뀌었네. 나무 도막을 밀어줄 때 드는 힘은 무게랑은 상관없죠. 저 바닥과의 마찰력이 얼마냐에 따라서 밀어주는 힘은 마찰력으로 얘기해줘야죠. 그럼 여기서 물어볼 수 있는 값은 나무 도막을 밀 때 드는 힘이 얼마냐. 이것만 지금 여기서 물어볼 수 있는 값이네요. 위치 에너지를 먼저 구해보면 9.8 곱하기 10kg 곱하기 5m를 하면 490줄의 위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애가 몽땅 오른쪽에 나무 도막을 밀어주는 일을 했어요. 그럼 밀어주는 일은 미는 데 드는 힘 곱하기 10m. 그래서 이 나무 도막의 마찰력이 얼마냐? 그러면 49뉴턴이다.